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맥심커피배 팔 강전, 자, 이지현 선수 대 최정 선수가 만났습니다. 자, 이번 대국 정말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고 기다렸던 그러한 한판 승부인데요. 최근에 최정 선수의 바둑을 많이 볼 수 없다 해서 많은 바둑 팬들이 조금 서운해하시는 그러한 부분들도 많이 계시는데요. 자, 지금 이번 맥심커피배 팔 강 과연 최정 선수가 이지현 선수하고의 대결에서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이지현 선수고요. 백이 최정 선수입니다. 자, 두 기사 서로 양화점 포석 들고 나왔고요. 자, 이지현 선수가 바로 삼삼을 파고 들어가니까 최정 선수 이와 같이 지금 무난하게 받아준 다음에 바로 걸쳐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는 보통 이 아랫변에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백돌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서부터 걸쳐가는 수도 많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오히려 아무것도 없는 쪽으로 걸쳐갔고요. 자, 이곳을 지켜두니까 또 한 번 걸쳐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지현 선수가 최정 선수 맞춤형 전략 들고 나왔죠. 자, 이곳 한 칸 협공했습니다. 삼삼 파고 들어가게 되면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되었을 때, 자, 이곳으로 뛰게 되면 이제는 이와 같이 뭐 압박을 하면서 이 백돌을 충분히 공격하면서 흑이 주도권을 잡아가면서 두어 가겠다, 이러한 뜻 아니겠습니까? 최정 선수가 가장 싫어하는 포석이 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제 최정 선수가 또 한 번 손을 뺍니다. 자, 이지현 선수도 강하게 공격을 들어가기 시작해요. 자, 이곳 하나 젖혀두고 최정 선수가 나래자를 건너 붙이니까, 자, 이곳을 끊어가기 시작하고요. 자, 이곳 잡아두니까 단수를 칩니다. 자, 지금 최정 선수는 우지끈 하나 끊어두고, 자, 이곳까지 뻗어두었지만, 자, 이 자리가 있어요. 자, 지금 여기서 당장 이곳을 뛰어 들어오는 곳은 이 자리가 거의 선수기 때문에 이와 같이 두어 가게 되면 지금은, 지금 여기서는 뭐 쉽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이 뭐 이런 데 그냥 이렇게 찔러 들어가서 끊어버리기만 하더라도 흑이 지금 약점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그렇습니다. 그곳을 하나 띄워두고 그 다음에 이곳을 노려가는 선택을 해야 돼요. 자, 지금 이곳을 지키면 이때 들어가는 게 상당히 날카로워지는 거죠. 이제는 조금 상황이 달라지는 게 뭐냐면 이곳에 돌이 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충분히 뭐 이렇게 단수치고 버텨갈 수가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켜둬야 되고요. 자, 지금 여기서 이지현 선수도 날일자로 딱 압박 들어가니까 이거 붙여가기 시작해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일단 한 칸을 띄웠고요. 자, 최정 선수가 이곳을 두텁게 잡아둠으로써, 자, 지금 이곳을 끊어오지 않습니까? 지금은 살짝 이지현 선수가 포석에서 조금 주도권을 잡았다. 그리고 최정 선수가 힘을 쓰지 못하게끔 이지현 선수가 정말 포석을 잘 짰어요. 자, 그리고 최정 선수 어쩔 수 없이 이곳을 한 칸을 뛰니까 이지현 선수 가볍게 한 칸을 받아주고요. 자, 이건 나래자로 두어가니까 저 또다시 삼삼을 지켜둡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바싹 갈라치기 하면서 이 흑돌을 압박하고 있는데, 아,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뛰는 수가 상당히 지금 여기 백돌도 위험하고 지금 여기 백돌도 위험하기 때문에 자, 최정 선수 초반부터 상당히 큰 위기에 놓여 있는데요. 자, 일단 이곳으로 입구자로 두어 가고요. 두텁게 밀어부니까 한 칸을 띄어서 최정 선수도 버텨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나가고 떡하니 호구자리 급소 들여다보고 붙여갑니다. 자, 여기서 최정 선수가 만약에 이곳을 젖히게 되면, 자, 이곳을 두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하나 젖혀둔 다음에 있게 되면 그냥 빈삼각으로 알기 쉽게 그냥 이렇게 끊어버리려고 하면 이으면 지금 이쪽 부분이 이렇게 단수 쳐서 잡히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자, 지금 이거 차단할 수가 없어요, 최정 선수. 그래서 이곳으로 하나 지켜갑니다. 이곳을 차단하는 수를 노려가기 위해서 두어 간 건데, 자, 먼저 이지현 선수가 끊어오니까 최정 선수 또다시 이와 같이 비껴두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지현 선수는 자신의 모양을 한껏 피면서 백돌을 압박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 하나 두어 갔고요. 자, 이곳으로 뻗어두면서 두텁게 처리하고 있는데 최정 선수도 한 칸을 뛰면서 이제는 이곳으로 단수 쳐서 뭐 이게 나중에 갖다 붙이는 이러한 수법도 노리고 있는데요. 자, 이게 무슨 수법이 있냐면 이렇게 단수 치고 이런 식으로 딱 갖다 붙여서 지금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막아가고, 나중에 이곳으로 이제 이렇게 이으면 이런 식으로 막 억지로 패를 만드는 이러한 수순도 조금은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약간 그 부분이 좀 신경이 쓰일 수가 있어요. 일단 붙여갑니다. 그리고 뻗어두니까 또 한번 밀어붙이고요. 자, 젖혀가니까 이제는 끊어가는데요. 와, 최정 선수 지금 여기서 이곳을 끊지 않고는 바둑이 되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지금 이곳을 무지근 끊어갔는데요. 자, 이곳을 치받았고요. 자, 연결을 합니다. 자, 이지현 선수가 지금 이거 치받아 놓고 단수 치는 수가 조금 악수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지금 여기서 조금 기회를 잡았고요. 아, 지금 이곳이요. 글쎄요. 자, 지금 이곳까지 두어 가는데, 아, 지금 이게 서로가 바꿔치기가 됐는데, 최정 선수는 여기에 이제 두터워졌으니까, 여기를 비록 거북등을 내어주더라도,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던 이거 단수 치면서 패를 만드는 수순도 있고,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이거 거북등이 너무나도 두터워졌습니다. 자, 최정 선수, 지금 이 바꿔치기는 약간 최정 선수 손해를 봤어요. 자, 이지현 선수 두텁게 밀어가고요. 자, 이곳 입구자 두어 간 다음에, 자, 지금 이곳 젖혀갔어요. 이곳을 지금 언제든지 이렇게 붙여가는, 아이고, 이곳을 붙여가는 이러한 수순을 좀 노려가겠다, 이러한 뜻을 내비치고 있는 건데, 아, 일단 최정 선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이곳은 밀어붙이고요. 자, 차렷하면서 이제 또다시 여기에 뒷맛도 깔끔하게 지켜내고 있고요. 자, 이제 최정 선수 그곳을 하나 들여, 들여다보고, 자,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진행이 되는데요. 아, 이거 젖혀감으로써 이 백돌이 순식간에 끊어져 버리지 않았습니까? 자, 최정 선수 정말 불리해요. 하지만 우리의 최정 선수 정말 공중전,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은 선수 아니겠습니까? 자, 이 정도는 지금 언제든지 순식간에 또 역전시킬 수 있는 그런 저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젖혀오기 시작하는 이지현 선수, 최정 선수도 맞젖혀 가고요. 자, 이거 끊어오니까 단수치고 이렇게 나가서 이 장면에서 거북등 주고 이곳에서는 빵 때림 주고 지금 최정 선수 아주 그냥 빵빵 그냥 아주 양쪽에서 그냥 뻥뻥거리면서 바둑을 두어가고는 있는데 지금 이와 같이 또다시 이지현 선수가 압박하면서 백돌을 공격함으로써 자, 지금은 최정 선수 상당히 많이 불리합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 이곳을 뻗어가면서 끝까지 버텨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곳을 두텁게 막아가기 시작해요. 자, 이지현 선수도 백한 점을 잡아두면서 지금 무난하게 지금 바둑을 두어가고 있는데 최정 선수 어떻게든 지금 안간힘을 다해서 버텨가고 있습니다. 자, 최정 선수 해낼 수 있어요. 자, 이렇게 최정 선수가 무력하게 질 선수 아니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지켜두니까 뻗어두고요. 자, 이곳 들여다봤습니다. 이거 무슨 뜻이냐면 이으면 이도를 단수 쳐서 이와 같이 두어가는 순간 이게 순식간에 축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뻗어가면서 최정 선수 버텨가기 시작해요. 자, 이지현 선수도 이제는 끊어왔고요. 최정 선수가 한 칸을 뛰니까 자, 이곳을 막아갑니다. 최정 선수는 그냥 우직근 직진만 하고 있어요. 자, 이곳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약간 비껴두기 시작하는 이지현 선수, 아직 중앙에 있는 백돌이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 최정 선수 버텨갑니다. 그리고 받아주니까 이 장면에서 이제 급소를 하나 딱 지켜두기 시작하는데 자, 지금 이곳을 막아가기 시작하고요. 이지현 선수는 이미 집으로 이겼다 이러한 뜻으로 보여져요. 자, 이곳 때려내니까 자, 연결을 했고요. 자, 갖다 붙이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지금 이곳을 지켜가면서 최정 선수도 일단 살려두고 뒤를 조금 지켜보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아, 이지현 선수의 이곳 갖다 붙이는 수순 상당히 날카롭습니다. 자, 최정 선수 하나 끊어두고요. 자, 기어코 이곳을 끼워가면서 자, 지금 이곳으로 만약에 이쪽으로 잡으면 이렇게 끼워가는 수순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거 순식간에 지금 요돌이 떨어져 나갈 수 있었던 장면인데 자, 이지현 선수 뒤로 돌려치는 수가 정수고요. 자, 최정 선수도 이번에 젖혀갑니다. 자, 이곳으로 막아가고 있는데 사실은 이지현 선수가 좀 더 강력하게 빠져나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었던 장면인데 자, 이지현 선수는 지금 바둑을 이겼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두어갑니다. 자, 그리고 최정 선수 삼 삼을 파고 들어가면서 자, 지금 여기서 어느 정도 보험이 들어져 있기 때문에 자, 이곳 들어가 버리기 시작하는데요. 와, 이지현 선수가 지금 이곳을 찝었어요. 자, 보통은 지금 바둑을 이기고 있기 때문에 여길 찝는 거는 여길 받아달라는 뜻인데요. 자, 지금 그냥 이렇게 두고 최정 선수는 이런 식으로 좀 버텨가려고 했던 것 같은데요. 야, 지금 이곳을 찝어가면 아, 최정 선수 연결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 가니까 한 번 더 밀어붙이기 시작하고요. 자, 치받았는데, 자, 드디어 그곳을 들여다보니까, 자, 지금 여기가 이 돌이 잡히면 이 지금 백돌이 살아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곳을 연결하니까 최정 선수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버텨가기 시작하고요. 자, 이곳을 단수치니까 연결합니다. 아직까지는 이제 백이 아직 못 살아있지 않느냐. 이게 이지현 선수의 생각인데요. 자, 백을 확실히 조여오기 시작해요. 그리고 이것을 때려내고, 자, 이곳까지 먹여치기 해서, 자, 이거 단수치니까 연결하고요. 자, 이제 버틸 때까지 다 버틴 거예요, 최정 선수. 자, 때려냅니다. 결국엔 돌고 돌아서 이곳으로 손이 왔어요. 아, 이지현 선수 그곳을 결국엔 두어갑니다. 하지만 최정 선수도 연결을 하면서 이제 지긋지긋했던 대마가 살아갔습니다. 자, 여기서 이지현 선수, 어, 근데 왜 이렇게 두죠? 이지현 선수가 지금 연결하는 수가 좀 더 깔끔한 수인데, 자, 지금 살짝 묘하게 두어갔습니다. 자, 이곳을 둠으로써 뭔가 이제 나중에 최정 선수가 이런 데가 지금 선수가 들을 가능성이 생겼거든요. 자, 뒷맛이 조금 개운하진 않아요. 그리고 최정 선수 드디어 그곳을 단수 칩니다. 자, 때려내니까 붙여가기 시작했고요. 자, 이 바둑 몰라요. 지금 이제 최정 선수가 오히려 역전을 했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야, 최정 선수 정말 대단합니다. 이 대마가 몰리기 전까지만 해도 열한 집 반이나 지고 있었던 그러한 바둑을 순식간에 역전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역시 최정이에요. 자, 이곳까지 연결을 하고요. 자, 지금 기어코 여기를 연결을 했는데 이곳을 뻗어버리고요. 자, 지금 이곳까지 뻗어가면서, 자, 이곳으로 이제 최정 선수 한 칸을 뛰면서 응수타진 하고요. 자, 지금 이곳 응수타진 날카롭습니다. 자, 그리고 최정 선수가 이곳을 두어갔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가 이곳 패를 걸어갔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듭니다. 자, 이런 곳에 지금 패감이 있기 때문에 지금 패를 강하게 걸어갔어야 되는 바둑인데 최정 선수는 바둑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지금 이곳을 붙여간 것 같은데, 아우, 이지연 정말 예리합니다. 자, 지금 이곳을 연결하면서 이지연 선수 바둑을 앞서 나가기 시작해요. 자, 지금 최정 선수 이거 젖혀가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한 칸을 뛰고 있는데, 와, 이지연 선수가 이곳을 붙여갑니다. 최정 선수 지금 바둑이 불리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한번 젖혀서 끝까지 버텨가야 될 것 같은데, 오히려 뻗어가면서, 야, 이거 조금 한번 참아두었거든요. 자, 이곳 하나 찔러두고 이지연 선수 나와서 지금 우지끈 끊어버리는데 이것까지도 가능합니까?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젖혔는데요. 이 수가 지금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두더라도 여길 두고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좀 더 나았던 장면인데, 자, 지금 이곳을 젖히면 최정 선수가, 그렇죠, 이곳을 잡아달라는 거였어요. 이지연 선수는 이렇게 두고 지금 뭐 이런 데 잡아두겠다는 뜻이었던 것 같은데, 자, 막아가는 수가 있고요. 자, 지금 이곳 돌려치죠. 왜냐면 여기 연결했다가는 무슨 일이 생기냐면 이곳을 잡아요. 그리고 결국엔 중앙 쪽에 하나 뭐 가일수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타이밍에 여러분 기가 막힌 수순이 있습니다. 이곳으로 이렇게 먼저 입구자를 두는 수가 있어요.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자, 지금 이곳으로 뭔가 가일수를 들어가면 여기를 살짝 끊는 순간, 자, 이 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여길 두면 있고 여기 약점이 있으니까 지켜야 되는데 이럴 때 이런 데 나가게 되면, 저 지금 여기가 단수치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이게 순식간에 뭔가 바둑이 이상해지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백 흑이 이곳을 두고 이쪽 두고 여기 호구 치면 그럼 이렇게 이으면 별거 없지 않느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이땐 여길 딱 막아가는 수가 있어요. 저 지금 이 돌이 잡히면 안 되니까 연결해야 되는데 이때 날일자로 두게 되면 하나 이거 찔러 두고, 자, 이거 붙여와야 되는데요. 자, 이거 연결하면 이거 넘어갔을 때 기가 막히게 이곳으로 패를 집어넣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순식간에 최정 선수 이 바둑 또다시 한번 역전시킵니다. 자, 그리고 여길 두니까 때려냈어요. 자, 어쩔 수 없이 이거 붙여갔는데, 자, 이제 여길 젖혀왔고요. 최정 선수가 지금 패감을 썼는데 약간 패감이 작았어요. 지금 최정 선수 먼저 이런 데를 더 깊숙하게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 이지연 선수에게 지금 조금 약하게 패감을 쓰니까 이지연 선수가 때려냅니다. 최정 선수도 이거 지금 패감을 쓰고 있는데, 아, 그렇죠. 넘어가고, 자, 때려냈고요. 자, 지금 이거 먹여치는 수도 패감입니다. 자, 이거 때려냈고요. 자, 지금 최정 선수 돌려치는 패감 쓰고 있고요. 자, 지금 여기를 또 연결하는 수가 패감이 듣죠.
지금 이지현 선수도 패감이 꽤나 있습니다. 자, 이거 막아갔는데, 자, 지금 이쪽을 막아가니까 어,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지금 이지현 선수 패감이 많기 때문에 이런데 하나 받아주는 것이 가장 무난한 수법인데요. 와, 오히려 지금 이지현 선수가 패를 해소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최정 선수 나래자로 두어가면서 바둑이 또다시 최정 선수 쪽으로 약간 반집이라도 넘어오기 시작했고요. 자, 이곳 연결하니까 최정 선수 지켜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끊어가기 시작하는데 최정 선수가 여길 때려내고, 자, 지금 이곳 단수 하나 치고 이곳을 두어갔는데, 아, 지금 최정 선수 그곳을 끊어갑니까? 자, 그리고 때려냈어요. 아, 지금 이쪽으로 지켜가면서 두 점을 살리는 그러한 수법을 선택했고요. 와, 이지현 대단합니다. 자, 이 와중에 지금 이곳 갖다 붙이는 수를 찾아냈어요. 뭔가 이곳을 젖혀야 되는데, 와, 이곳 뻗어버렸고요. 최정 선수, 아, 이곳까지 두어 갔는데요. 약간은 이러한 수법은 문제가 뭐냐면 나중에 이런 데가 하나 끊기면 요렇게 두면 이렇게 돌려쳐서 이와 같이 지금 끝내게 하는 수순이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정 선수도 아, 이 입구자보다는 좀 더 더 강력한 수가 없었을까라고 한번 고민을 해야 되는 장면 같은데요. 아, 이곳을 찔러 왔고요. 지금 이곳을 때려냅니다. 아, 지금 이곳 찔러가는 수가 너무 아파요. 지금 최정 선수도 여기는 찔르면 하나 이어두는 게 무난했습니다. 그 이유는, 자, 지금 이런 데를 두면 나중에 이지현 선수가 이런 데 하나 조이기 하겠다는 뜻이었거든요. 자, 이런 거 한번 당해주면 되는데, 아, 지금 최정 선수가 기세로, 자, 이곳을 서로가 이제 바꿔치기를 했는데, 자, 이거 끊어지고, 자, 이곳을 뻗는 수가 상당히 좋았고요. 자, 이지현 선수도 지금 이곳을 끊어놓고 두기보다는 그냥 빠지는 게 좀 더 이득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 끊어놓고 지금 이곳을 빠졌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잡아두니까, 자, 이거 드디어 선수 막아냈고요. 그리고 이곳까지 지켜두니까, 자, 이곳 찔러 들어오기 시작하는데, 자, 바둑은 이제 한 집 반 정도 이지현 선수가 앞서 나가고는 있는데 아직 몰라요. 자, 지금 시간이 워낙 촉박한 바둑이기 때문에, 속기 바둑이기 때문에 이 바둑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최정 선수 하나 찔러 들어갔고요. 자, 받아주니까, 자, 이곳까지 단수 치고, 자, 이곳을 타고 넘어가는데, 아, 이지현 선수 이곳을 두고 가는데요. 사실 이지현 선수는 이걸 두기 전에 먼저 이쪽 부분을 먼저 두어 가는 것이 좀 더 좋았습니다. 왜냐면 이곳 연결해봤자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먹여치기 하면 이돌 연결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럼 여기가 찝힘되어 있으면 여기가 언제든지 뭐 이렇게 두었다 이러면 여길 단수 치고 또다시 이렇게 다 잡으러 가는 수순도 있기 때문에, 자, 이지현 선수 입장에서 여길 찝어야 되는데, 자, 이제 최정 선수에게도 조금씩 기회가 오는 듯한 느낌이 드는데요. 아, 이곳을 젖혀갔어요. 이것도 의미가 있기는 해요. 여길 끼우는 수를 또 성립하게 만들겠다 이러한 뜻이고, 여기 아까 제가 끊어지는 수순이 있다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끝내기를 지금 방비하기 위해서 젖혀갔는데, 자, 막아갔고요. 그리고 이곳을 막아갑니다. 이지현 선수가 여길 막아서는, 아, 이거 지금 이 바둑은 이제 변수가 사라지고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이고요. 자, 지금 이쪽으로 입구자로 두어 갔는데, 오, 지금 이지현 선수가 이곳을 단수로 칩니다. 따끔한데요. 자, 이곳을 잡아두니까 또 한 번 찝었어요. 자, 결국엔 이곳을 하나 가위수 들어가야 되지 않습니까? 결국엔 최정 선수가 가위수 들어갔는데, 야, 지금 이 장면에서 또 이곳까지 치고 들어갑니다. 정말 알 수 없는 그러한 승부예요. 지금 인공지능은 뭐 거의 반집 승부라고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인데요. 아, 지금 이곳을 뻗었어요. 자, 이곳도 일리가 있는 게, 자, 최정 선수가 만약에 뭐 다른 데를 이렇게 지켰다 치면 지금 여기가 하나 끼워놓고, 자, 요렇게 지금 입구자로 두어가는 수가 있죠. 지금 막으면 이렇게 두면 이곳 단수 칠 수가 없습니다. 잡으면 이렇게 두어서 엄청난 다섯 집 정도의 끝내기가 아직도 숨겨져 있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자, 이곳을 찔러 들어오니까 연결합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가면서 최정 선수 일단은 승부 호흡을 가다듬고 있는데요. 아, 지금 이곳까지 뻗어가면서 최대한 이 중앙 쪽에 있는 흑집을 두터움을 없애겠다 이러한 뜻인데, 아, 지금 이지현 선수 이곳을 먼저 둡니까? 자, 그리고 여길 젖혀왔어요. 아, 지금 알 수 없는 그러한 승부 같은데요. 아, 최정 선수 지금 그곳을 끊어가면서 최대한 버텨갑니다. 자, 단수 치고 뻗어가니까, 자, 이곳까지 두어갔는데요. 아, 지금 이게 뭐죠? 지금 최정 선수, 아, 이거는 지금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받았어야 되는 것 같은데, 아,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도 뜻밖의 실수가 나왔습니다. 이지현 선수 지금 고개를 쭉 내밀고 바둑판을 응시하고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서 무슨 수가 있냐면 여길 끊어가는 수가 있어요. 자, 단수치면 이어서 이건 말이 안 되고요. 자, 최정 선수가 순식간에 지금 착각을 일으켰는데 이거 나가고 이렇게 나가면 이곳으로 단수 칠 수가 없죠. 백돌이 잡혀요. 그래서 백은 한 번 더 밀어가야 되는데 이거 나가고, 자, 이것 두면 단수 치고 이곳을 막아가는 순간에, 아, 지금 흑돌이 걸렸어요. 아니, 흑돌이 해냈어요. 오히려 백이 걸렸습니다. 자, 그러자 이지현 선수가 이곳을 역시 끊어가죠. 이곳을 끊어가니까 최정 선수가 지금 이 장면에서 어쩔 수 없다 생각하고 지금 돌을 거두고 말았는데요. 정말 최정 선수 이 바둑을요, 반집까지, 정말 반집을 역전까지 시키지 않았습니까? 무려 열한 집 반 지고 있던 바둑을 반집까지 역전을 시키는 정말 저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바둑 팬들이 막 들썩들썩 일어났어요. 승률 영 점 일 퍼센트도 채 안 되는 그러한 장면에서 최정 선수 역전을 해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마지막까지 이지현 선수가 좀 더 집중력이 좋았습니다. 자, 결국엔 최정 선수 안타깝게도 이번 맥심커피배 사 강전에 진출을 하지 못했고요. 이지현 선수가 사 강에 진출하지 않았습니까? 아, 최정 선수 정말 이번 대구 멋진 역전의 역전을 만들어냈는데, 아, 조금 아쉬웠어요. 하지만 최정 선수 정말 멋진 저력을 끝까지 보여줬고요. 자, 이번 맥심커피배 최정 선수가 이지현 선수에게 아쉽게 패배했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